오늘 하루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신 분들은 아마 영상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그 옛날 추억과 향수를 한번 느끼시면서 아, 오늘은 라디오 설교를 듣겠다 이런 마음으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시편 23편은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성경이죠. 그러니까 읽기만 해도 이게 설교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굉장히 은혜가 되는 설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설교는 우리가 성경을 세 번 읽는 것으로 설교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자, 시작. 괜찮습니다. 네, 여기 그러면 안 되겠죠? 써놨는데 바로 읽으시니까 제가 너무 당황했어요. 그만큼 우리가 시편 23편이 너무 익숙하고 너무 좋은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편 23편은 다 좋아하시죠? 아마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23편 1절은 거의 암송을 했습니다. 암송할 정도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편 23편은 이게 다윗의 고백이거든요. 다윗이 오늘 말씀 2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요, 푸른 풀밭에 누워있는 삶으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시편에 보면 아시겠지만 다윗은 거의 평생을 전쟁에서 살았습니다. 실제로 칼을 들고 나가서 싸우는 일이 없어도 전쟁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근데 그가 뜻밖의 자신의 삶을 푸른 풀밭에 누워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시편 23편을 읽어보면 어떠한 동물이 딱 생각나시죠? 네, 양이죠. 여러분, 양은요, 이게 강한 동물입니까? 약한 동물입니까? 네, 약한 동물입니다. 여러분, 저는 잘 모르지만 약한 동물이요, 누워서 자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람은 강한 동물이죠. 그래서 어떻게 누워 자죠? 대자로 누워서 자잖아요. 이게 강한 동물이니까. 그러니까 강한 동물은 본능적으로 누워 자고요. 약한 동물들은 웅크리면서 잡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집에서 길들여진 그 애완견들은 이게 누워 자요. 그죠? 고양이나 강아지들 보면 누워 자죠. 왜 그렇습니까? 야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룻강아지 뭐죠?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양과 같이 약한 동물들이 눕는다는 것은 아마 그의 삶을 포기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다윗은 목동 출신이죠. 누구보다 이와 같은 사실을 잘 안다고요. 그런데 다윗이 누워 잔다? 쉬고 있다? 양은요, 항상 이게 무서워서 불안해서 심장이 쿵쾅 쿵쾅 이렇게 뛰어야 하는 게 약한 동물의 특성입니다.
근데 오늘 목동 출신이었던 다윗이 이 표현을 하는 거예요. 푸른 풀밭에 누워있다. 자, 시편 23편은 척박한 중동의 땅에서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 양들이 지내기에 너무나 열악하기 때문에 고산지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좋은 환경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4절 말씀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게 경험에서 나오는 거라고요. 아주 척박한 중동의 사막 지역. 이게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다윗이 뉴질랜드와 같은 이 평야에서 시편의 23편을 썼다. 이런 내용을 쓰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요? 거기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없습니다. 그냥 맑은 평화입니다. 그런데 중동의 척박한 고산지대는 다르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적으로 아는 겁니다. 직접 만나서 아는 겁니다. 그래서 절절하게 다윗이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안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뉴질랜드와 같은 평야로 인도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시편 23편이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확실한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너희들은 목자 없이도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지음받았다라는 것을 너는 확실히 알아라. 그래서 23편이 다윗에게 쓰여진 겁니다. 그것을 경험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다윗은 정말 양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유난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도 많았죠. 다윗의 인생을 한마디로 정리해 볼까요? 이거는 고난입니다. 고난 말고는 다른 것으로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편에 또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 그런 냄새가 납니까? 다윗은 고난의 냄새가 풍깁니까? 전혀 풍기지가 않죠. 다윗은 고난의 삶을 살았지만 고난의 냄새가 전혀 풍기지가 않습니다. 사무엘하 어저께 설명해 드렸지만 사무엘 15장을 보면 다윗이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아들 압살롬의 피해, 반역을 피해 도망간다. 아주 이렇게 표현했어요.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맨발로 울면서 갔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가 머리를 가렸대요. 또 얼마나 급했으면 양말도 신지 못하고 신발도 신지 못하고 맨발로 도망갔다. 이렇게 철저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처절하게 갔으면 여러분 울면서 갔습니까? 맨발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까? 시편 3편에서 근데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시편 3편, 여호와 주는 나의 반석이시고 영광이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다.
이게 시편 3편이 사무엘하 15장을 배경으로 썼던 성경이거든요. 이때 다윗이 뭐라고 하죠? 나는 머리를 숙이고 갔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머리를 들게 하셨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단어가 기가 막혀요. 뭐라고 쓰냐면 영광이라는 단어를 써요. 아, 영광이라는 단어를 쓸 때가 따로 있죠. 고통 중에 여러분 하나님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그 시점에서 영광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광은 언제 씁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여러분 언제 영광 돌리십니까? 다 아시죠? 우리 경험적으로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광이라는 단어를 쓸 때가 따로 이게 있는 거죠. 근데 다윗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윗을 비웃어요. 하나님, 너 도와주지 않을 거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다윗을 비웃죠. 근데 다윗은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의 방패다. 막아주신다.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신다. 의심하지 않죠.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믿었다고요. 골리앗을 만날 때도, 도망을 갈 때도, 맨발로 급하게 도망을 갈 때도, 음침한 골짜기를 만날 때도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믿은 겁니다. 자, 이것에 비하면 우리를 보자는 거예요. 자, 우리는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예배를 끝나고 기도할 때 주여 하고 외칩니다. 자, 주여 주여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평안할 때 평안하죠. 불안할 땐 그냥 불안합니다. 자, 평안하냐 불안하냐. 여러분 밤새도록 평안하게 주무셨죠? 네, 모습들을 보니까 평안하게 주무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평안하게 주무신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보자고요. 내가 평안하게 잘 수 있는 것이 나의 삶 가운데 환경이 평안하니까 평안한 거지, 하나님 때문에 평안했느냐, 이건 다른 문제라고요. 네. 그러니까 평안하냐 평안하지 않느냐는 이게 환경의 문제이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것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의 차이는 과연 뭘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의 차이가 오늘 다윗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다윗 정말 하나님 믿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다닌다는 거예요. 안 다닌 게 아니에요. 내가 다닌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그러니까 2절에 나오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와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2절의 말씀과 4절의 상황이 이게 바뀐 상황이 아닌 겁니다. 서로 비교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죽음의 그림자죠. 죽음의 장소죠. 극심한 고통의 현장입니다. 근데 그 현장을 지나가더라도 새 번역을 보니까 이게 좀 더 와닿아요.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나는 겁내지 않는다. 겁내지 않는데요. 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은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말씀인데 이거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거든요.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너무 좋은 말씀이죠. 이게 이 말씀만 들어도 우리의 위로가 됩니다. 힘들 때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지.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이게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없으면 그냥 읽혀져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 말씀이 그냥 읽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속으로 자, 참 하나님 참 답답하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제 입장 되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할 수 있으세요? 아니, 근심도 두려움도 염려도 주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지. 이거 다 주고 나서 염려하지 말라. 이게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주지 않고 염려하지 않으면 이게 가능할 텐데 다 주고 나서 맛있는 거 다 차려놓고 나서 먹지 말라. 이건 지옥이잖아요. 그죠? 하나님 염려거리 다 주고 나서 야, 염려하지 마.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요. 근데 여러분 말씀 잘 읽어보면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야 이놈아, 내가 염려거리가 없는데 너한테 염려하지 말라고 했냐? 야, 내가 언제 걱정거리가 없는데 걱정하지 말라고 했냐? 염려거리가 있으니까, 걱정거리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그럼 지금 알아듣고 있는 중이시죠? 이 말씀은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염려거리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마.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염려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염려거리가 없다고 기도하는 게 이게 올바른 기도가 아닌 거예요. 염려거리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이게 별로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은 염려거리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평안을 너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않다. 염려거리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 그 말씀이 맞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염려거리, 근심거리 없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것보다 그것보다 하나님 더 큰 믿음을 주세요. 그 믿음으로 염려거리를 덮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기도가 맞는 기도라고요. 다윗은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나갔고요. 그 믿음으로 음침한 골짜기 앞으로 지나간 겁니다. 우리는 주여 주여 하다가도 골리앗이 오면 어떻게 하죠? 36개랑 줄행랑을 치죠. 근데 다윗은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우리의 다른 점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오늘 말씀에도 읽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믿음, 확실한 믿음, 전혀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 골리앗 앞에 나갈 때도 전쟁 같은 상황이었지만 그의 마음은 요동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이 복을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난히 어려웠죠. 소년일 때도 다윗은 여러분 참 어려웠잖아요. 17살 때 기름 부음 받고 십몇 년 동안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았다고요. 여러분, 17살 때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부터 청년 시절을 힘들게 살았던 인생입니다. 고난의 냄새를 풍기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은요, 성경에 보면 이것 때문에 좌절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 떠났다, 불안해서 밤을 잠을 못 잤다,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다, 이런 표현이 없습니다. 세상은 거친 파도가 막 넘실거리는데 다윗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푸른 풀밭에 누워있는 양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평화는 세상에서의 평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죄송합니다, 낮은 사람도 있고 우리가 소위 높은 사람도 있다고 이렇게 구분 짓잖아요. 그러니까 종류가 다를 뿐이지 낮은 사람에게도 이게 어려움이 있고요, 높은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류가 다를 뿐이지 누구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나만 고난 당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옆에 찾아보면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저에게도 있고 우리 여기 앉아있는 권사님 또 장로님들에게 누구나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노출되면 나만 걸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고요. 왜요? 다윗을 보면 하나님 염려거리 근심거리 다 주신다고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염려거리 근심거리가 누구나 있지만 여기서 바로 믿음이 나타나는 건데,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은 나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평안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시편 23편의 배경인 것입니다. 우리가 환경 속에서 요동치지 않는 비결이 바로 다윗이 가졌던 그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 그러니까 다윗을 근사하게 한 것은 다윗 때문이 아니었고요, 다윗이 가졌던 믿음 때문에 다윗이 근사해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우리 모두가 이런 믿음을 다 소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골리앗 같은 무서움이 여러분 앞에 있겠죠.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분명히 있을 겁니다. 죽음의 그림자 있습니다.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겁내지 않는 겁니다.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주님이 계셨지. 주님이 계셨지. 저는 이 비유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 그 숨바꼭질을 참 많이 했어요. 재밌죠?
예배 끝나고 여기서 숨바꼭질 하면 재밌겠는데요. 저희 교회 넓잖아요. 그죠? 뭐 교육관 다 예배 끝나 전교인 숨바꼭질 대회 막 이런 거 막 엄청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꼭꼭 숨어라 하는데 그럼 꼭 이렇게 말해요. 머리카락 보인다. 그럼 머리카락이 보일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고요. 근데 머리카락이 보인대요. 그러면 이제 못 찾겠다 깨꼬리 외치잖아요. 못 찾겠다 깨꼬리 하면은 숨은 사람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장난꾸러기, 짓궂은 장난꾸러기는 안 나오잖아요. 그죠? 안 나오고 밤 늦게까지 합니다. 그럼 친구들은 다 집에 돌아가요. 그럼 자기 혼자 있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밥 먹어라! 밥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도 안 나옵니다. 그죠? 엄마 막 찾으러 다니잖아요. 이렇게 찾으러 다닙니다. 근데 이때 숨어 있는 사람은 범인이 잘 보여요. 어디 있는지가 안다고요. 근데 범인, 그러니까 찾는 사람은 숨어 있는 사람이 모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거 마찬가지인데 숨바꼭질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하나님이 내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때문에 답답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보고 하나님이 나를 안 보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나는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 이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보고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분이세요. 다윗이 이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 보이는 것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거 중요하지 않다. 왜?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러한 믿음으로 살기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고 있다는, 여러분 하나님 문제보다, 여러분 어려움보다 하나님보다 크겠습니까? 아니죠. 모든 문제는 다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오늘 여러분들을 보고 있다는 그 믿음 하나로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양이 누워서 잔다고요? 양은요, 가슴이 쿵쾅쿵쾅 뛰어서 목자 없으면 불안해서 하나님 움츠려서 자는 것이 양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와 같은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인물이었지만 다윗이 이야기해요. 푸른 풀밭에 누워있다. 아, 그 비결은 다윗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인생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면, 하나님, 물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게 와닿지 않을 수 있는 말씀일 수 있지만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날쌘 어떤 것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쪼갠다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 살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말씀 믿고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 되도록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